개마, 오늘은 댓글을 보던 도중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. 탈출 배지 공략법 좀, 그리고 제 편집자가 저한테 반파타카 어케 얻음 라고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
질문, 둘 다 어디 숨나요?
우선 탈출 배지, 반파타카는 같은 곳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바로 백룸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하는 방법은 저 간판 뒤에 보면 이렇게 공이 있는데 이 공을 상호작용하면 돼요. 우선 발전기를 다 찾아야 합니다. 첫 번째 발전기 키시고 그 방향으로 뛰어내리세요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을 보고 직진. 이 위치 잘 기억하세요. 여기 보이면 벽 짚고 그 길로 계속 가시면 두 번째 발전기를 찾으실 수 있어요. 두 번째 발전기를 키셨다면 뒤를 도시고 그대로 직진. 이 부분 보이면 잘하는 중, 그리고 벽이 보이시면 왼쪽 돌고 직진. 이 글씨 보이시면 약간 뒤로 후진. 저 건물 모서리 부분에 껴서 올라가시면 돼요. 다 키셨다면 이제 저 방향으로 직진.
다 키셨다면 저 빨간 점 부분에 가시면 박스가 있는데 박스 근처로 가면 끝. 발전기 방향으로 뛰어내리세요. 첫 번째 부품 발견. 그리고 그 상태로 오른쪽 돌고 직진. 저 건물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돌고 직진. 두 번째 부품 발견. 그 상태로 저벽으로 뛰어내리세요. 그리고 처음 건물 부분에서 첫 번째 조각 쪽으로 가시고 언덕 중에 낮은 부분을 올라가세요. 벽 보이시면 그 방향으로 왼쪽으로 가시고 벽 끝이 보이시면 그쪽으로 들어가면 마지막 조각이 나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탈출 배지와 반파타카 얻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탈출 배지, 반파타카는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독을 누르시면 겜보이 정신건강이 좋아지니 제발 눌러주세요.